자, 반갑습니다. 자, 일단 어, 좀 늦게 왔는데 이게 제가 이제 보는 음, 전적을 보는 그게 좀 어, 자체적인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delay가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창을 열면 좀 오래 걸려서 즉각 즉각 이제 그 창을 켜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미리 좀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금방 이제 나폴리까지 마무리를 했고 오늘은 좀 짧게 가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경기 수는 많은데 특히 챔스가 갈 만한 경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배당 대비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공개는 음, 그 챔피언십만 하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음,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자, 일단 챔피언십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에 상관없이. 자, 찰튼 더비카운은 반반이에요, 반반. 음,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완적, 완벽한 무를 보긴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무 또는 어, 패스를 하는 게 좋다. 왜냐면 더비카운도 이제 나름 원정이 좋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본 거고, 코번트리 밀월은 코번 승무를 봅니다. 다만 이제 음, 뭐 리그 일 위고 압도적인 득점력 다 좋은데 어, 문제는 뭐냐면 코번이 요새 안 좋다는 겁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뭐 지난번도 역전승을 했고, 그리고 뭐 상대하는 이제 밀월이 생각보다 어, 성적이 좋아요. 사 위. 뭐 당연히 득점은 압도적으로 높긴 하지만 요새 코번이 이기는 거 보면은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어, 배당 대비 일 점 오팔이면은 굳이 갈 이유가 있나, 무승부가 걸리는데 해서 승부 보고 넘어가고, 입스위치는 그래도 승 보는 게 맞다. 왜냐면 최근에 뭐 홈에서 진 적도 없고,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홈에서 딱 한 번 졌기 때문에 그게 최근도 아니고, 그리고 뭐 브리스톨도 원정 성적이 나쁘진 않는데 뭐 그래도 그 흐름 자체를 음, 지금 계속 연승을 하고 있는 입스위치를 꺾긴 좀 어렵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뭐 브리스톨도 뭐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어, 마행까지는 모르더라도 일반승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챔스는 챔피언십 끝나고 합니다. 어, 한 번에 예, 쭉 할 테니까 카이라트는 아직 안 했습니다. 시간대는 앞에 있지만 오늘 공개는 이제 챔피언십만 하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 챔피언십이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챔스보다 더 가볼만 할 수도. 왜냐면 챔스가 좀 애매합니다. 자, 그 다음 옥스퍼드 퀸즈는 어, 프렘 봅니다. 어, 뭐 퀸즈도 원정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게 뭐 당연히 순위는 옥스퍼드가 더 아래에 있고 득실차도 퀸즈랑 열 골 이상 차이 나는데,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는 음, 퀸즈 쪽에 뭔가 공격 라인 쪽에 부상이나 뭐 이적 이슈도 있고 공격에 이제 부상들도 있고 하다 보니 그래도 프렘 정도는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프렘 보고 넘어가고, 프레스턴 헐시티는 어, 홈에서 이제 극강인 프레스턴인데 지난번에 이제 졌잖아요. 어, 그리고 어, 더비 카운티한테 졌는데 이 헐시티도 원정 성적이 꽤 좋습니다. 육 승 삼 무 사 패로. 그리고 둘 다 이제 오 위 육 위, 어, 헐시티가 오 위인데 승점 일 점 앞서 있는데, 득실은 당연히 프레스턴이 이제 득점은 좀 밀리지만 실점이 좀 적은 편이라 어, 상당히 좋긴 한데, 뭐 그렇다고 프레스턴이 최근 흐름 보면은 뭐 홈에서 무도 좀 있었고 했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보는 게 맞다. 헐시티가 최근 원정 다섯 경기인가 무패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 사우스햄튼, 요새 잘 나가는 사우스햄튼 상대로 승리도 그렇고 쉽게 질 것 같지 않다 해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 셰필드 웬즈하고 버밍엄은 언더가 일 순위입니다. 언더. 왜냐하면 버밍엄은 일반승이 배당이 안 나옵니다. 일 점 사칠. 그리고 아무리 셰필드 웬즈가 이제 꼴찌고 뭐 승점도 마이너스고 뭐 셰필드 웬즈가 이제 득점 부분에서 버밍엄이랑 두 배 차이 나기 때문에 또 홈의 유일한 무승이기도 해요. 물론 이제 버밍엄은 홈에서 압도적으로 성적이 좋습니다. 칠 승 오 무 일 패. 하지만 이번은 원정이기 때문에 원정이 이 승 삼 무 구 패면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셰필드 웬즈 다음으로 안 좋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을 봤을 땐 셰필드 웬즈 입장에서는 해볼만 하는데 뭐 수비 쪽 부상 몇 명 그리고 공격 한 명 빼고는 결장이 거의 없어요. 버밍엄이. 뭐 물론 그 셰필드 웬즈도 보면은 장기 부상자들 빼면은 뭐 최근 부상이 많이 없긴 한데 이 아무래도 이 득점 차가 좀 나기 때문에 그래도 버밍엄 쪽으로 보긴 하지만 셰필드도 최근에 이제 무득점 경기가 많았고 버밍엄도 냉정하게 저 원정 성적이 안 좋은 이유는 득점이 일 득점 이상 잘 못하더라고. 그래서 배당 대비 언더가 좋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그다음 스완지 블랙번은 스완지 승 봐야죠. 왜냐하면 어 최근에 스완지가 잘하는 것도 있어요. 물론 순위가 조금 앞서긴 하는데 어 득실도 그렇고 어 그리고 블랙번이 원정 성적이 좋습니다. 홈보다는. 그러면 해볼만 하지 않냐 생각할 수 있는데 블랙번이 공격이나 어 뭐 수비에 국대 복귀를 하는 선수도 있지만 수비 결장도 있고 공격이 뭐 몇 명 빼고는 다 결장이에요. 결장. 그 오하시 유키 일본인 선수 빼고는 출전 여부 불투명한 선수 빼고는 웬만하면 다 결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생각하면 그래도 스완지가 홈에서 어 최근에 뭐 여섯 경기인가 무패일 겁니다. 최근에 뭐 두 경기를 계속 비기긴 했지만 그래도 전 스완지 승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번이 이 무득점 경기가 좀 있더라고 최근에. 음. 그래서 스완지 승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보시는 분들 추천, 질착, 구독이랑 업 버튼도 좀 부탁드리고, 자, 오늘은 늦게 와서 이제 뭐 보실 분들만 보실 것 같은데 원래 좀 일찍 올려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좀 제 컴퓨터 문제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렉이 언제 풀릴지 모르겠어요. 이게 휴대폰으로도 들어가 보고도 했는데 사이트상에서 그 뭔가 창이 열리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고. 그래서 요게 만약에 계속 지속된다면 다른 쪽 볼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거나 좀 그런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이게 직관적으로 보기가 편해서 이제 계속 어, 사용하고 있긴 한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그 다음 이제 웨스트 브로미치랑 이제 노리치인데 오버 봅니다. 오버. 어. 노리치가 생각보다 최근에 득점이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브로미치는 답이 나오죠. 원정의 패배가 가장 많은 팀. 하지만 홈에서는 성적이 좋다. 그리고 노리치도 홈보다 원정이 좋은데 오버를 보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브로미치가 아무리 원정보다 홈에 좋다고 한들 최근에 실점도 어느 정도 있고, 그래서 노리치도 생각보다 원정에서 잘해주고 있고 최근에 좀 꾸준히 골을 넣고 있어서 어 뭐 다득점 무승부라든가 아니면 뭐 브로미치가 지는 그림까지 생각을 하면 오버 보는 게 맞다. 렉섬도 똑같은 의미로 봅니다. 렉섬도 이제 워낙 최근에 잘했고 패배가 많이 없었는데 아마 지난번 노리치한테 지면서 어 되게 오랜만에 졌을 거예요, 홈에서. 그리고 레스터도 코번트리한테 졌지만 선제골 넣고, 그리고 은근히 원정에서 득점이 좀 꾸준했기 때문에 이것도 뭐 렉섬이 또 지는 경우라든가 아니면 지난번 뭐, 어 예전에 뭐 왓포드전 무승부 아니면 이겼던 경기들 생각하면 대부분 다 오버였잖아요. 그래서 어느 쪽이 이기든 비기든 오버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챔피언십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챔피언십은 사실 건너뛰는 게 몇 개 없어요. 뭐 찰튼도 무승부를 본다면 사실 코번 승부만 좀 애매해서 패스했지, 나머진 거의 어 어떻게든 뭐 좀 선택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챔피언스입니다. 챔피언스 리그. 오히려 오늘 챔스를 공개하고 챔피언십을 이제 공개 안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챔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 카이라트부터 보겠습니다. 카이라트 클럽 브뤼헤. 어, 이거 사실 모르겠어요, 이 경기는 솔직히. 어. 배당이 클럽 브뤼헤가 저 정도 받을 정도인가? 둘 다 성적이 안 좋거든요. 물론 득점이 음, 홈팀보다는 클럽 브뤼헤가 좀 더 많긴 하지만 배당이 떨어질 정도인가 그런 의문이 들어요. 어, 왜냐하면 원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 대비 패스합니다. 이게 또 패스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시간이 가장 이른 것도 있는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무패 이제 첫 경기거든요. 어, 굳이 이거를 가야 되나. 어, 그리고 변수가 충분히 있을 수 있, 있는 만큼 저는 패스했습니다. 요거. 그리고 보데글림 맨시티도 당연히 맨시티 승 보죠. 누가 보더라도. 근데 이것도 패스입니다. 왜냐면 그 맨시티가 최근에 이제 맨유 원정을 진 것도 좀 걱정이 되고, 보데글림이 생각보다 어 뭐 그 챔스에서 순위가 높은 건 아닙니다. 승점이 삼 점이라서. 그리고 맨시티가 지금 십삼 점이라 이제 팔 위 안에 들려면 이길 확률이 당연히 크죠. 근데도 불구하고 노르웨이 원정은 좀 빡셉니다. 그리고 맨, 맨시티 보면은 뭐 실바 경고 누적에, 그리고 뭐 수비 쪽에 부상들도 많아서 이게 가장 걸려요. 어, 그바르디올부터 뭐 후뱅 디아스도 지금 다 부상 중이라서. 그리고 이것만 갖고 그런 건 아니고 보데글림이 은근 홈에서 득점이 좀 있습니다. 뭐 지난번 도르트문트 원정 두 골도 그렇지만 유벤도 선제골 넣으면서 지긴 했지만 두 골. 뭐 그 전에 경기들도 보면은 뭐 토트넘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은근히 이 뭔가 어, 챔스에서는 쉽게 졌던 모습이 안 보였다 해서 맨시티가 정배긴 한데 요것도 원정이라 배당도 별로고, 어. 그래서 굳이 뭐 간다면은 음, 오버 쪽 가야 되지 않을까. 보데글림도 어느 정도 골을 넣고 맨시티도 골을 넣고, 근데 승패로는 뭐 승부패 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 건너뜁니다. 굳이 간다면 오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레알 모나코는 음, 뭐 레알이 유리하죠. 근데도 불구하고 배당이 너무 낮고 모나코도 한 번밖에 안 졌습니다. 특히 최근에 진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모나코가 뭐 물론 이제 홈에서 갈라타, 그리고 뭐 원정에서 파포스 진 거 생각하면은 당연히 뭐 레알 쪽 봐야 되는데, 레알이 요, 요새 좀 뒤숭숭하잖아요. 그리고 어, 모나코도 완전히 뭐 결장이 너무 많아서 이제 뭐 그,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공격의 미나미노 빼고는 또 뭐 국대에서 복귀하는 선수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레알이 뭐 호드리고, 그리고 수비 쪽 뭐 경고 누적이랑 부상 빼고는 없긴 한데 요새 좀 말이 많죠 레알. 그래서 배당 대비 굳이 어 막 마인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레알 승부 보고 넘어갑니다. 이건 또 승부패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뭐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굳이 찾아서 가진 않겠다. 자, 그 다음 인테르 아스널은 무 봅니다. 무. 왜냐면 인테르가 최근 챔스 연패 중이에요. 아스널은 이제 그 챔스 어, 그 서른여섯 개 팀 중에 유일하게 전승인 팀입니다. 육 승 무패. 무도 없어요. 일 실점. 이러면 아스널 봐야 되지만 최근에 노팅엄 원정 비긴 것도 그렇고 최근에 첼시 원정 리그컵, 뭐 포츠머스 원정 에프에이컵, 그리고 그 전에 뭐 리그 본머스전 원정 실점이 꾸준합니다, 아스널이. 그래서 아무리 챔스 성적이 좋았다 한들 최근에 어쨌든 흐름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인테르도 뭐 삼 연패까지 할 것 같지는 않고 뭐 해서 무승부 보는 게 가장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비아레알 아스널, 아, 아 비아레알 아스널이 비아레알 아약스, 사실 이 두 팀은 의미 없거든요. 지금 승점이 삼 점 일 점이라서 아약스 삼 점 일 점, 남은 두 경기 다 이겨도 칠 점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십사 위 안에 들기가 좀 빡세요. 뭐 아약스는 그래도 좀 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비아레알은 리그에 신경 쓰는 게 더 맞죠. 왜냐면 지금 리그 우승을 노려볼 만한 승점 차거든요. 이기면은 이제 사십사 점으로 바르샤랑 오 점, 레알이랑 사 점 차로 줄어들고, 아약스는 우승은 좀 힘듭니다. 피에스브이가 워낙 승점이 많기 때문에 예, 십몇 점 차이 나거든요. 십팔 점인가? 어, 그래서 뭐 아약스 입장에서 노려볼 만한데 이게 배당도 비아레알이 워낙 적어요. 일 점 삼. 배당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그 정도일까는 좀 의문이 들고, 아약스 입장에서도 보면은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지난번 뭐 카라바오전도 사 득점을 했기 때문에 아예 무시하기도 그렇고, 뭐 비아레알도 최근 홈에서 코펜하겐한테 졌기 때문에 당연히 배당 대비 갈 이유가 없고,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건너뛰는 게 맞다. 굳이 저 정말 가고 싶으면 언더 정도. 어. 근데 언더도 사실 불안합니다. 배당은 오버 쪽으로 떨어지는데 이건 또 어, 그 포함됐을 거야 아마 승무패. 음. 비아레알이 육십 거의 팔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변수를 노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승부식은 건너뛰는 게 맞고, 자, 토트넘 도르트문트는 오늘 배당 대비 가장 좋아 보인다. 도르트문트가 원정이지만 물론 그렇다고 도르트문트가 뭐 원정에서 성적이 아주 좋다 이 정도의 느낌은 아니에요. 왜냐면 득실도 같고 득점이 많지만 실점이 많기 때문에 득실을 플러스하면 같고 승점도 같고 삼 승 이 무 일 패로 다 똑같습니다. 근데도 이제 불구하고 왜 원정의 도르트문트를 보냐면 최근 토트넘의 이제 결장 부분, 히샬리송 그리고 쿠두스 그리고 뭐 벤탄쿠르의 최근 뭐 반더벤의 이제 경고 누적까지 하면은 결장들이 뭐 주앙 팔리냐, 그리고 파페사르는 이제 국대에서 복귀를 하는데 뭐 기존 장기 부상자들 빼고 부상자들의 뭔가 되게 많아요, 결장들이. 그래서 도르트문트는 그거에 비해 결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는 원정이지만 도르트문트를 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봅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토트넘이 최근에 어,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 웨스트햄한테도 졌고 에스턴빌라, 본머스 지금 한 삼 연패 중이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썬더랜드 좀 비기고, 최근에 이겼던 적은 크리스탈 원정인데 그게 작년이었고, 도르트문트는 어찌저찌 그래도 뭐 무가 좀 많긴 한 게 걸려요. 근데 장크트도 겨우 이겼고, 어, 그래도 배당 대비 가장 가볼만 하지 않을까. 도르트문트 승 봅니다. 요거는 무를 글쎄, 여기 승무패 포함된 경기라 무를 볼 수도 있긴 한데 이것까지 무를 보고 싶진 않습니다. 퍼센테이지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오십삼 퍼센트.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 승만 보고 비기면 어쩔 수 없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음. 자, 그 다음 경기 스포르팅하고 파리. 자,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챔스가 안 좋다고 한 이유는 배당 대비 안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뭐 레알, 뭐 비아레알 확실하, 확실일지도 않은데, 그리고 또 어디 있냐, 뭐 카이라트 클럽 브뤼헤도 그렇고, 뭐 맨시티도 애매하고, 그래서 챔스가 마땅히 갈 만한 게 없다는 겁니다. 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스포르팅하고 파리도 그래요. 어, 왜냐면 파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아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이 사 승 일 무 일 패로 어, 십삼 점에 십구 득에 팔 실점. 근데 스포르팅도 십이 득에 팔 실점이고 승점이 불과 딱 한 경기 차이입니다. 한 경기 차이인데 순위는 이제 열 계단 이상 차이 나는데, 예, 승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리고 홈입니다. 어, 물론 스포르팅도 뭐 경고 누적에 부상들이 좀 있긴 하지만 파리도 마찬가지예요. 주앙 네베스부터 뭐 수비 퇴장도 있고 공격라인 뭐 이강인부터 시작해서 부상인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파리 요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 릴을 삼 대 영으로 이겨서 그렇지 뭐 에프에이컵, 슈퍼컵도 그렇고, 그리고 그 전에 리그 파리 에프씨 경기, 뭐 그 전에 원정 경기들 보면은 빌바오 원정도 챔스를 비겼던 거 생각하면 스포르팅 원정은 좀 빡셀 수가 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승무패 포함된 경기인데 저는 진짜 뭐 여기서 변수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승패로 가긴 어렵고 둘 다 좀 잘하는 팀들이기 때문에 언더 쪽 보는데 언더가 배당이 좀 좋지 않아요. 일 점 오가 안 돼서. 그래서 굳이 갈 이유는 없다, 제 입장에선. 뭐 그렇다고 스포르팅 이 프렌 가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승무패에서는 그래도 파리 승무 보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원정 파리는 솔직히 저는 좀 그렇게 막 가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스포르팅이 홈이기 때문에 아예 역, 역배를 노려서 스, 그 스포르팅 풀엔 쪽으로 봐야 될지 승무패는 좀 고민 중입니다. 왜냐하면 앞전에 뭐 카이라트, 뭐 보데글림도 이제 뭔가 세 개를 체크하고 싶어서 이러면 밑에는 결국에 복식을 좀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민이 된다. 음. 그래서 아마 한 조합만 가긴 그렇고, 만약에 뭐 우리가 이제 뭐 십육 조합, 이십사 조합 이렇게 그걸 좀 나눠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하나에 몰빵 시키기보단 금액을 쪼개서 조합을 나눠가서 위에, 위에 뭐 한두 개 놓고 밑에를 좀 많이 놓고 이런 식으로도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요것도 갈만한 경기는 아닙니다. 어. 자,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다 별로죠. 좋아 보이는 게 몇 개 없습니다. 올림피아 레버쿠젠. 이, 이 경기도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레버쿠젠이 어, 이 승 삼 무 일 패로 조금 더 좋긴 해요. 올림피아보단. 득실도 그렇고. 근데 이제 레버쿠젠이 뭐 부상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요새 조금 음, 별로거든요. 슈투트한테 사 실점, 뭐 호펜하임한테도 지고, 어, 그리고 지난번 이제 어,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최근에 이제 그 몇 경기만 보면은 안 좋, 안 좋, 안 좋긴 한데, 근데 이제 냉정하게 챔스만 봤을 때는 흐름이 매우 좋긴 합니다. 뭐 맨시티가 나중에 주전을 기용하긴 했지만 그때 맨시티 자, 맨시티도 잡고, 그리고 뭐 홈에서는 뉴캐슬하고도 비겼고, 그 전에 이제 파리한테 대패를 당했는데 그땐 퇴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벤피카 원정도 잡았기 때문에 최근에 패배는 없어요. 파리전 이후에. 그리고 올림피아는 이 홈이긴 한데 어 뭔가 좀 조금 애매하긴 하더라고, 요 경기를. 왜냐면 지난번 레알전도 삼 대 사까지 한 골 차였고, 어, 바르샤 원정을 대패하긴 했지만 그 외에 나머지 경기들을 보면 뭐 피에스브이 비긴 거라든가 뭐 카이라트 원정도 잡았던 거 생각하면은 얘네도 최근에 성적이 뭐 안 좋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레버쿠젠이 좀 더 좋긴 하지만. 그래서 어, 의외로 올림피아코스가 이제 정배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무승부 가려 했는데, 예, 레버쿠젠이 풀엔 받았으면 음, 그냥 풀엔 가는 게 맞다 해서 풀엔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 음.
확실하게 갈 거면은 음, 난 배당이 적어도 갈 거다 하면은 이 프렌 가시고, 어, 저처럼 이제 무승부가 좀 유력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배당 대비 뭐 프렌 쪽으로 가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승무패 포함된 경기입니다. 레버쿠젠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무승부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레버쿠젠 승무 쪽으로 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기 코펜하겐하고 나폴리 경기 가보도록 할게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오늘은 유튜브를 좀 늦게 올려드리는데 어, 내일은 좀 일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펜하겐 나폴리도 어려워요. 어렵더라고. 왜냐면 어, 이게 이 챔스 순위로 보면 둘이 승점이 칠 점입니다. 어, 득실도 거의 차이가 안 나고 승패도 같고, 음, 그리고 이게 코펜하겐 홈이잖아요. 그래서 나폴리도 뭐 기존의 부상자들도 있기 때문에 쉽진 않을 건데, 어, 이 코펜하겐 쪽을 보면은 그 홈에서 어쨌든 카이라트도 잡고 비아레알 원정도 잡으면서 지금 연승 중입니다. 그래서 흐름을 어느 정도 탄 상태다. 어, 그리고 예전에 도르트문트한테 질 때도 두 골을 넣었고, 근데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이 벤피카 원정 무득점이었고, 어, 카라바흐를 잡긴 했지만 또 나폴리가 홈에서 프랑크 정도 무득점이었고, 은근 이 무득점이 좀 걸리더라고. 그리고 나폴리가 원정에서 최근에 뭐 라치오 크레모네 상대로 뭐 인테르까지 연속적으로 이제 다득점을 하고 있긴 한데, 그 전에 무득점 경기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배당 대비 어, 코펜하겐 프렌으로 떨어지는데 나폴리가 원정이고 이것도 오십 퍼센트가 조금 넘거든요. 근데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그래서 요거는 어, 나폴리 승무를 보지만 나폴리 승 가기가 좀 애매하다. 원정이라서. 그래서 저는 코펜하겐이 최근에 그래도 좀 이기는 점을 생각하면은 무승부. 그래서 오늘은 만약에 뭐 제가 예측하는 대로 맨시티에서 변수가 나오거나 뭐 그러면은 뭐 다른 쪽에서 뭐 오히려 나폴리나 이런 데서 무난하게 이길 수도 있고, 오히려 뭐 걱정했던 맨시티라든가 아니면 뭐 어디 어디 있냐 또 그 뭐 비아레알 이런 데서 생각보다 쉽게 이기면 오히려 나폴리나 어, 뭐 이런 쪽에서 변수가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어디선가 나온다 봅니다. 그게 어디인지 좀 캐치하는 게 중요한 건데, 어쨌든 요렇게 좀 마무리하고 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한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삼십 분이 안 걸렸네요. 어, 미리 다 이제 한번 보고 왔기 때문에, 예. 내일, 내일은 오늘 좀 늦었네. 내일은 좀 일찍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경기는 제가 이제 아직 확인을 못했었는데 내일도 은근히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내일 열세 경기네. 오늘보다는 적네. 어, 오늘이 가장 많았던 것 같네요. 아, 그 금요일이 가장 많을 수도 있겠네. 아, 근데 금요일도 유로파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이 가장 많네. 스무, 그 열여덟 경기. 음. 내일은 배당이 낮에 뜨기 때문에 상황 보면서 좀 일찍 오든가 하도록 할게요. 음. 수고하셨습니다.